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7월 22일 화요일이고요. 네이처셀 이 종목 관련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이 오늘 마이너스 2.53% 하락한 26,950원에 장 마감을 했는데요. 그래서 현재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재료 분석부터 앞으로 대응 방안 관련해서 체계적으로 분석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드리는 시간 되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이처셀 이 종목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큰 거래량 없이 계속적으로 물량 소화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 구간에 지금 쌓였던 물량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소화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네이처셀은 지금 계속적으로 새로운 소식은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두 가지 중대 발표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가 식약처의 품목 허가 부분, 그리고 두 번째가 FDA의 최종 3상에 의한 허가, 이 부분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때 RMAT 지정되면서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 지정이 되고, 이때 BTD 지정이 되면서 혁신 치료제 지정이 된 후로 이때 장대양봉 나왔을 때가 FDA로부터 우리나라의 임상 3상을 인정하는 부분으로 인해서 강한 상승 흐름 보였었고, 그리고 이때가 EAP 프로토콜 관련해서 지금 실사용 조기 치료제 공급에 따른 실사용이 이루어진 거, 이게 미국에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 지금 남아있는 게 우리나라의 그 식약처에서 지금 지난달 이제 24일에 이제 들어갔던 최종 품목 허가 관련해 가지고 약심위로부터 지금 현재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대략 7월 말이나 8월 초경으로 어느 정도 윤곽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고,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 박스권에 의해서 지금 물량이 계속 쌓여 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지루하고, 앞으로 이 박스권 돌파와 함께 다시 한번 강한 흐름이 언제쯤 나올지 그 부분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기다려지는 이유가 될 텐데요. 중요한 거는 지금 수급 현황 먼저 잠깐 체크해 보면요. 예, 먼저 수급 현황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지금 3거래일 연속 매수 흐름 키웠던 외인이 오늘 매도를 가장 크게 주도한 걸로 확인되어지고, 기관도 이틀 2거래일 연속 매수세 키우다가 오늘은 매도로 전환한 흐름으로 보이고, 오늘 같은 경우 다시 개인이 매수세를 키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한 달 누적으로 보면 개인이 가장 큰 매수를 주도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지금 기관이나 외인 쪽에서 어느 정도 개인 물량을 소화하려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는 상태고, 지금 네이처셀의 가장 악재 조건 중에 하나가 이 공매도 비중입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공매도 비중이 다시 10%까지 상승을 한 상태고, 그만큼 이 하방 압력, 숏 펀딩 쪽으로 지금 하방 압력을 주고 있는 상태인데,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은 분명히 나올 거고, 그 중심에 지금 식약처의 품목허가 발표가 가장 먼저 이뤄질 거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절대 쉽게 매도하지 마시고, 앞으로 분명히 좋은 소식과 함께 상승 흐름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잘 버티면 세력 수급과 함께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은 나올 거고, 지금 워낙에 네이처셀 관련해서 그동안 계속적으로 좀 종목 토론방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좀 안 좋은 쪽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예전처럼 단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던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FDA 3대 승인 절차를 거치면서 올라온 국내 유일의 제약 바이오 종목이 바로 이 네이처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사실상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 반려한다는 거는 사실상 지금 단계에서는 말이 좀 안 되는 구간이고, 사실 이 EAP 관련해서 지금 최종 실사용 데이터까지 합쳐지면은 사실상 식약처에서 지금 단계에서는 품목 허가와 함께 먼저 사용 승인을 해야지만 좀 더 긍정적으로 국내 환자에게 투약을 할 수 있는 조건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인트 스템은 말 그대로 지금 퇴행성 관절염 환자 대비해 가지고 주사로 인해서 이 퇴행성 관절염 수술까지 가는 좀 연세 있으신 노인분들은 이 주사 치료제만으로도 통증 완화와 함께 연골 재생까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보더라도 굉장히 의료 혁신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이고, 지금 퇴행성 무릎 관련 치료 관련해서 미국에만 대략 5천만 명 가까이 지금 환자가 있는 상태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략 300만 명의 지금 환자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만약에 미국에서 먼저 승인을 내주면은 그 부분으로 인해서 실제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대려 역수입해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식약처에서 이번에 제대로 품목 허가 기한에 맞춰서 해줄 거라 이제 믿어 의심치 않는 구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굉장히 빠르게 상승 흐름은 이어갈 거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가장 궁금한 거는 현재 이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네이처셀을 통해서 대응 방법이나 수익 극대화 하실 분들께 핵심 내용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 못 드린 내용들도 포함을 해가지고요. 앞으로 대응 전략부터 해가지고요. 앞으로 나올 일정이라든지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체계적인 대응 전략까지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신청하는 방법 관련해 가지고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고, 제목 밑에 보시면 조그맣게 더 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 더보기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이 설명란으로 넘어오면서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파란색 링크가 보일 거예요. 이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이 옆에 보이는 무료 혜택 신청하는 양식으로 넘어갑니다. 예, 그리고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게 있는데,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 체크해 주시면은 네이처셀 관련해서 말씀드린 요 핵심 내용 관련해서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010 이렇게 숫자만 정확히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네이처셀이니까 두 글자 네이라고만 남겨주셔도 되고, 그 외 문의사항에는 여러분 궁금한 종목이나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면은 추가로 두 종목 정도는 같이 남겨주시면 이 부분도 분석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밑에 동의함 체크해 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하는데 대략 10초면 충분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10초 투자해서 제대로 된 내용 알고 대응하는 거와 모르고 대응하는 거는 나중에 수익률로 따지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보면 종가 베팅 단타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3시에서 3시 20분 종가 부근에 종목 추천을 드리고, 다음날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1박 2일 코스로 이제 간단히 단타 종목으로 대략 평균 5에서 10% 정도 이제 수익 실현하는 종목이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셔서 정확한 타임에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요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 2주에서 4주 보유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셨던 종목인데, 여러분들 최근 시장 주도 섹터 기존의 조선, 방산, 원전 이 부분이 가장 강한 시장 주도주였다면은 최근에 AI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최근에 반도체 소부장 관련 종목, 최근에 제약바이오도 많이 오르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 주도 섹터 중에 아직 제대로 재료 오픈이 안 되면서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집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께 도움 드릴 거니까 요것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가장 수익 많이 보시고 가장 좋아하셨던 게 요 섹터별 주도주 종목이었거든요. 예, 그렇게 해주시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어렵지 않으시죠? 예, 이어서 네이처셀 이 조인트 스템 관련해 가지고 이번에 식약처 장벽을 넘을까라는 내용으로 해서 이게 그나마 최근에 나온 내용으로 지난 7월 7일에 나왔던 내용인데 요거 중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24일에 약심위서 심의가 들어간 상태고 28년과 23년 두 차례 반려 이제 된 상태고, 지금 미국의 동정적 사용 승인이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거라는 내용으로 지난 7월 7일에 요 기사화됐던 내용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부 내용 몇 가지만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네이처셀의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트스템의 국내 품목허가 여부에 관심이 쏠린다면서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약심위의 결정이 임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요 식약처는 지난달 24일 법정 자문기구인 약심위 회의를 열어 조인트스템의 효과, 안전성, 허가 시 고려사항 등에 대해서 심의를 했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이때 약심위는 위원장 2명과 부위원장 2명을 포함해 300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을 하고, 위원장은 식약처 차장과 식약처장이 지명하는 민간위원이 공동으로 맡아서 진행이 됐고요.
중요한 거는 이 약심위 회의록은 회의가 끝난 이후 보통 1개월 이내에 식약처 의약품 통합 정보 시스템인 의약품 나라에 공개되는 것을 감안할 때 늦어도 이달 말에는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게 심의가 들어간 게 지난달 24일, 6월 24일이면은 지금 7월 24일 정도 이제 나올 예정인데, 오늘이 대략 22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늦춰진다 하더라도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는 어느 정도 발표가 될 거로 보여진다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재 EAP 프로토콜이 FDA에 의해서 지금 미국에서 지금 환자에게 실사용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서 EAP는 현재 치료법이 없거나 부족한 질환으로 생명을 위협받는 환자가 시판 전 치료제를 사용할 수 있는 제도로서 네이처셀은 조인트스템을 환자들에게 투약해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됐으며 이 자료를 FDA 허가 절차에 활용할 수 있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네이처셀 관계자는 당면 과제인 임상적 유의성 부족이라는 반려 사유를 이번에 제출한 데이터로 극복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한국과 미국에서 조인트스템 실용화를 통해 전 세계 국가에서 무릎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 처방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다시 한번 제가 요 내용을 짚어드린 이유는 그만큼 식약처에서 지금 지난 두 번의 반려와는 상반되게 어느 정도 데이터가 확보가 되고 있는 상태고, 그로 인해서 최종적으로 이달 말이나 8월 초쯤에는 품목허가 승인은 분명히 나올 거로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네이처셀은 지금 시가총액이 대략 1조 7천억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정도의 기술력과 이 정도의 어느 정도 기업 캐파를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리 못해도 5조 원 이상은 가야지 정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의 최소 5배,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10만 원 정도는 가야지 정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2018년도에 역사적 신고가가 61,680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이때는 어떻게 보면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은 기대감이 아니라 이 RMAT부터 BTD 그리고 EAP, 이 FD 3대 승인 과정을 거치면서 정상적인 루틴을 통해서 최종 승인을 앞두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대략 미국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계속 검토를 하고 있는 상태고, 이미 일본 같은 경우는 후생성에서 이 줄기세포 치료 관련 사용 승인으로 해서 실제로 일본에서는 환자들의 치료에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실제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원정 치료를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이번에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가 제대로 나오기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좀 더 디테일하고 이 영상에 담지 못한 내용 관련해서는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 눌러주시고 무료 혜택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 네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디테일한 자료는 여러분께 진심을 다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